당신은 170년 후한의 학자 집안에서 태어납니다. 184년 14세 황건적의 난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가족과 함께 피난을 다니며 어려운 시기를 겪습니다. 189년 19세 후한의 영제가 사망하고 어린 헌제가 즉위합니다. 환관과 외척 세력 간의 권력 다툼이 격화됩니다. 190년 20세 동탁이 정권을 장악하고 폭정을 시작합니다. 당신은 동탁의 폭정과 가혹한 세금에 시달리며 고통을 겪습니다. 192년 22세 동탁이 암살당하고 곧이어 군벌들 간의 내전이 벌어집니다. 당신은 전란의 와중에 가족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200년 30세 관도대전이 벌어집니다. 조조와 원소가 대립하며 중국 대륙은 다시 한번 큰 전쟁에 휩싸입니다. 당신은 혼란 속에서도 생존을 위해 노력하며 전쟁의 참상을 목격합니다. 208년 38세 적벽대전이 벌어집니다. 조조가 남방을 정복하려 하자 유비와 손권이 연합하여 조조를 물리칩니다. 220년 50세 조조의 아들 조비가 후한의 마지막 황제 헌제를 폐위시키고 위나라를 세웁니다. 이후 후한은 위, 촉, 오, 삼국으로 나뉘게 됩니다. 당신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지켜보며 가족과 함께 안정된 생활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234년 64세 촉나라의 제갈량이 오장원에서 사망합니다. 249년 79세 위나라의 사마의가 쿠데타를 일으켜 조방을 폐위시키고 권력을 장악합니다. 이로 인해 위나라는 사마씨의 세력 아래 놓이게 되고 당신은 이러한 정치적 변화를 지켜보며 눈을 감습니다.